우리 비행기는 방금 아시아 최고의 국제 여행지 제주에 도착했습니다.
일로 오세요. 이리 오세요. 너 그렇게 쓴 건 좋은데 뒤에 안 보인다니까.
아, 좁아. 여기 여기 바위에 거기 거기 있어요. 거기 서 있는 자리. 봐봐요, 여기요. 어, 나 너무 많다 이제. 음. 와보세요. 꽃봉오리 같은 게 있어요. 목사님 여기요. 말비자가 보니까 짱짜요. 짱짜요.
수빈이도 수빈이도 그렇지. 서진이 좀 잡아줘. 하나, 하나.
근데 이, 이 노래 아, 나 찍으려고 얘네 올라가라.
뿌리네, 뿌리 밑둥.
맨 위에 큰 글자 있고 바로 밑에 학명이 얘네들 진짜 이름이에요. 우리 메소사우루스라는 게 있어요. 얘는 우리 친구들 브라질 알죠? 네. 브라질이라는 나라하고 아프리카 알죠? 네. 지금은 이렇게 따로 떼어져 있지만 예전에 지구 전체가 그렇게 한 덩이로 붙어 있었대요. 어, 대륙이 그 지구라는 큰 대륙 땅덩어리가 붙어 있었다는 증거가 되는 대륙 이동설, 어렵지만 음, 그 증거가 되는 메소사우루스라는 그것도 알아두시고요. 여기 세워져 있는 이 길다란 것들이 다 나무 줄기들이 화석이 돼버린 나무 화석들, 주화목이라고 하는 나무 화석들이고요. 뭐 거무스름한 것도 어우면 거무스름한 것도 있고 뭐 색깔이 거무스름한 거는
어.
우와.
어디야? 화석 찾았어요. 화석 찾았어요.
맞죠?
예, 이게 예, 아눌라리아 속세 식물화석이에요. 고생대 페름기 거고요.
아, 이거 제 거예요?
예. 네.
감사합니다.
아, 제가 요거 표차를 갖다 드릴게요. 예. 보이나요?
네.
가는 눈썹처럼 가는 동글동글한 게 보여요? 여기, 여기 어두우면 안 보여요.
네.
어. 이거는 화석이 들어있었던 흔적 화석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에스테리아 화석이에요.
이것도 화석이에요? 저요.
에스테리아. 이것도 중생대 거고요.
근데다.
오, 이거, 예, 이거는 나뭇잎, 이거는 신생대 마이오세 거예요.
나무.
와!
네. 확실한 진품이에요. 한국 화석이고요. 강원도 영월 등지에서 나온 화석이에요. 음. 예, 없네요.
여기 찾을게요. 이거요? 안 나와요?
어?
그건 화석이에요.
씻어갖고, 씻어갖고 물어봐, 선생님한테.
이거 맞아요.
물에 씻어갖고.
아버님!
아.
와, 고생대 페름기 화석이고요.
오, 화석 찾았다.
음, 아주 오래된 사억 이천만 년쯤 됐어요. 그리고 얘가 아눌라리아라는 속세 식물 화석이에요. 음, 그래서 국화꽃잎 닮아서 국화 화석이라고 불리는 거예요.
저는요? 저 아니죠? 그건 뭐 화석 맞아요?
화석 맞아. 맞아요. 화석이 있었던 층인 거예요.
그럼 화석 찾은 거예요?
요게. 네. 근데 정확하게 어떤 화석인지는 모르겠지만 화석은 맞긴 맞은 것 같아요.
저 좀 가르쳐줘요. 저 좀 가르쳐줘요.
네.
아싸, 찾았다. 그냥 이거 갖고 있어요?
네.
아, 똑같잖아요.
자, 이쪽에 씁시다. 자, 하나, 둘. 자, 여기 하나, 둘.
머리 다 붙여.
그렇지, 딱 붙여.
붙여.
하나, 둘.
너무 무거워요, 이렇게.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마지막 사진 찍으면. 네, 근데 다 한번 재밌을 거예요. 아니야.
됐어. 조용해, 너 한 칸 내려와. 한 칸 더 내려와.
팔, 칠,
최서진, 너 한 칸 내려와. 됐어. 너 한 칸 내려와.
가만 있어, 너 뭐해?
추가해주세요. 감사합니다.